아, 진. 의외로 원딜 제라스가 진한테 좀 약해요. 보통 제라스가 이기는 방식이 상성상 아예 못 건드려서 이기는 경우가 많은데, 진 같은 경우는 원거리에서 속박을 넣을 수 있다 보니까 그것도 꽤 긴 시간 속박을, 그래서 오히려 진한테 약한 경우가 좀 있음. 이 판 지면 부캐를 하든 뭘 하든 딴 거 해야겠다. 자, 원딜 제라스 할 때 공략법. 어차피 1렙은 웬만해선 밀리거든요? 괜히 어중간하게 라인 건드리는 것보다 초반에 사람을 때리는 게 더 좋습니다. 이게 지금 다이브 방지하려고 사람 때리는 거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이게 3레벨에 한번 서포터가 로밍 턴이 나와요. 그것만 조심하면 됨. 그건 사실 근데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아니고 정글이 조심해야지. 긁어.
First Blood.
CS만 잘 먹으면 돼가지고 긁다가
평화가 함께하시길.
맞춰주고 맞춰주고 풀 빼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엘라 키리.
호잇! 선생님 저 만화
흔들리지 말아요.
뭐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각도가 요거지. 여기서 만약에 좀 밀린다 싶으면 텔 타도 되고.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이 신발을 좀 늦게 가도 돼. 미드 같은 경우는 이제 보면은 갱을 올 곳이 막 8군데가 넘어요. 사실 따지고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가지고 8군데가 넘는단 말이야. 근데 bottom은 갱 와봐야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잖아. 반타작으로 줄기 때문에 신발이 그렇게까지 필요하지 않다. 그리고 심지어 요즘은 원딜 버리고 돌아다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유충 때문에 이렇게 원딜 1대1 구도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이 구도에서 제라스가 지는 원딜은 딱 두 마리. 트위치, 트타. 칼리스타가 좀 잘하면 귀찮긴 한데 칼리도 하면 또 할만하다.
적을
그리고 또 미드보다 훨씬 킬각이 잘 나와. 원딜들은 대부분 기술의 팔이 좀 짧기 때문에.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함께하시죠. 아카 서로를
이 자식아,
집중하세요.
한 번만 피하자. 이런 느낌이죠? 제가 물론 이제 좀 제라스를 어느 정도 뭐 이제 일반인 분들에 비해서 좀 잘하는 것도 있기야 하겠다마는 그거를 벗어나서 챔프의 구조 자체가 여기에 훨씬 잘 맞아 있어. 그게 운영이 됐건 뭐 한타가 됐건 뭐 그냥 라인전이 됐건 뭐가 됐건. Bottom 끝났죠? 시야 플레이 하면서, 야, 어떤 원딜이 이 거리에서 여의를 때리냐? 심지어 미드도 막 도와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위치에서 위쪽 갱킹을 도와줘. 이게 또 장점이죠. 그리고 이제 요즘 제가 진짜 많이 가는 아이템인데, 뭐 지금은 조냐 가는 게 맞았겠지만은 요즘 이거 많이 갑니다. 신록의 장벽. 이거 하나만 들면은 진짜 든든해. 얘가 미드에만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번 크게 잘리면은 아무래도 미드 디펜스 하는 애가 잘리는 거다 보니까 미드가 확 밀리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 딱 들면은 개든든함.
가엔나 키리비.
그리고 메자이를 가는 거예요. 딱 이게 지금 현재 제가, 이거 끝났네? 현재 제가 가고 있는 이게 지금 그건데, 이렇게 딱 가면은 딜이 결국 메자이가 딜을 뽑아줘. 사람만 있으면. 아, 원챔 선pick은 mid bluffing 쳐주려고. 아, 이거 심지어 르블랑 밴이잖아요 지금. 르블랑 밴에 미드 제라스를 골랐다? 이거는 그냥 상대 입장에서는 미드가 무조건 나온 거야. 그러니까 나는 상대 원딜이 뭐가 나와도 솔직히 괜찮아요. 오히려 서포터가 좀 귀찮아요. 상대 서폿이 뭐가 나오냐에 따라서 bottom 라인이 결정될 수는 있는데, 원딜은 솔직히 트위치 정도 아니면은 뭐가 나와도 오케이입니다. 뭐 제리유미가 나오고 뭐 이득되는 장점이 되게 많음. 챔프 bluffing도 되고 라인전 세고, 딱 약한 턴은 1렙, 2렙, 3렙 여기만 사고 없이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쭉 이겨요. 근데 보통 1, 2렙 때 사고가 나지. 뭐 사고 나면 어쩔 건데, 텔 들고 복귀할 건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 마도 잘했다. 5명 다 보였고요.
우와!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씨, 사나이누 저렇게까지? 정말 흔치 않는 원딜 제라스가 선푸시 잡는 상황. 이게 진짜 best of best입니다. 3렙 전이 좀 굳어요 이게. 3렙 전만 잘 넘기면 됨. 이게 구조적으로 원딜 제라스가 선푸시를 못 잡거든요 원래. 이러면은 진짜 상대 지옥 확정. 정글만 잘 타이밍 잡아주면 되는데 지금 리신 위치 대충 보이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어쩜 저렇게 합이 안 맞을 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합 지렸다 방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라인은 다 태워서 난 괜찮아. 근데 의외로 저 뽀삐 서폿이 얘한테 좀 약함. 노틸한테. 저게 저렇게 띵 하고 막혀가지고 되게 좋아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저게 막은 후에 때릴 수가 있어서. 오! 새끼야 놀랐잖아.
처치했습니다.
한번 빼죠. 라인이 좀 좋은 라인은 아닌데 텔 타면 그만. 이거 들어오면은 뽀삐한테 벽공 맞고 뒤질 거임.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이런 진솔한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이거잖아요? 그냥 제라스는 이 라인이 맞아. 이 위치 시야도 안 보이고 상대는 내가 올라갔는지 안 했는지 확인해야 되는데 뭐 대처도 안 되는 딱 그런 위치. 집 가야 되잖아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니? 다 죽어라. 내가 맞아줘야 돼 이거.
방어 좀! 아! 풀까지 빼면서. 사실 제일 단점은 그거예요. 결국 팀이 얘를 못 믿는다는 거. 근데 지금 나는 이름값도 있고 전적이 있으니까 이게 그러려니 하거든. 사실 그리고 고티안 요즘 AP 원딜 나오는 게 흔해서 요즘 거의 그냥 무조건 코그모 살면 코그모 먹어라 이 정도로 그냥 AP 원딜이 주류라. 근데 이제 다른 티어는 그렇지가 않으니까요. 여기 지금 안 갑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 요런 거 이제 안 당해주는 것도 커요. 지금 여기 있을 거거든. 지금 4인 다이브 하려고 내려오네.
제압되었습니다.
절대 안 내려가지. 요것도 이제 그냥 절대 안 먹어지. 이거 봐. 이런 거 안 당해주는 것도 되게 큽니다. 제가 지금 제압이 꽤 비싸기 때문에 올라갔죠? 이제 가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이렇게 거리 살짝 벌려줘. 점멸 빼고 점멸 있는데? 빼면 사망. 상대 지금 풀이 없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까 빼가지고 W 맞으면 킬각.
제압되었습니다.
이쪽에서 쌈 났네?
제압되었습니다.
살았다고 생각한 그 순간 죽여버리지 나는. 넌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발키리 썼나 본데 왜 안 쓰지? 어? 나 잡았어? 할 수 있겠어요? 확실해요? 감당 가능해요? 진짜로? 뽀삐. <laugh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리 쏴. 어 뭐야, 나 왜 안 떠? 아, 밤끝 들어갔구나. 맨날 밤끝이래 나는. 한 번에 두 놈! 이게 쾌감! 써렌!
소환사
<laughs> 이렇게 이기는 겁니다.
한 명의 게임을
<laughs> 원딜 제라스가 정배인가요? 한 5년 전부터 정배이긴 했습니다. 다만 근데 주의할 점은 팀원들이 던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저도 항상 말하지만 나는 원딜 제라스가 진짜 베스트라고 생각해. 근데 팀원이 던져요. 그 억까만 잘 넘어가면 돼. 야, 이 본즈인지 뭔지 여기는 진짜 꾸준히 온다. 저희 본즈는 카지노, 포커, 홀덤, 슬롯, 블랙잭 다양한 미니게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웹사이트 광고를 진행하고 싶어 연락드립니다. 뭔 카지노 광고요. 아, 진짜 한 2년째 보내고 있네. 대단한 놈들. 오빠 나 이거 한국 방문. 아, 그것도 지금 방금 왔어. 하, 너도 저 젖같은 한국 방문. 한 대만 때리고 가고 싶다. 유후, 도망가. <laughs> 안 맞다. 선푸시하는 제라스 원딜은 최고지. 이럴 일이 거의 드물어서 그렇지 이럴 수만 있으면 최고지. 근데 잠깐만, 와드가 없네? 얘 렌즈 들고 왔구나. 아, 이건 살짝 적었는데? 이거는 좀 잘해야겠는데요, 라인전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프란 뺐당. 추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뽀삐지. 아이고, 드디어 뽀삐다운 뽀삐를 만났네. 아이고 좋아라. 아, 행복해. 갑자기 행복해졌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미아를 안 봤군요. 좀 늦긴 했다. 허, 소리가 나와 또 거기에? 환장하겠다. 니는 씨 이겨라. 안되겠다. 니는 캐리로 응수해야겠다. 안되겠다 진짜. 니는 숨만 쉬어도 내가 이겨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숨만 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숨만 쉬는 것도 아니네. 심지어 잘해? 미쳐버리겠네 진짜. 딱 대쉬하고 싶은 타이밍에 맞아줘. 어차피 난 지금 체력이 빵빵하니까. 정글 개입이 아니면은 어차피 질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아직도 안 보이지? 아, 보인다. 오케이, 이러면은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끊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쿨하게 간다 쟤. 이따가 끔살 방지용으로 실록을 살 생각하니 벌써부터 설레는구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왔는가? 죄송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왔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풀 있구나 너.
마무리.
마무리. 오우, 잘 째는군. 뭐 코르키 텔도 아까 쓰는 거 봤으니까 뭐 코르키가 top 갈 일은 없고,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제 다음 템으로 메자이를 가면 됩니다. 미쳤나봐요 얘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뽀삐는 먹을 자격 있어?
파괴했습니다.
진짜 1렙 라인전만 넘어가면은 제라스 원딜은 1렙, 2렙, 3렙 진짜 선푸시 주도권 1레벨에 먹으면 이거 진짜 못 막아요. 아니 1tier 사기 챔프 제라스 원딜 앞에서 코르키라니요. 어림도 없지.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지금 여기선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저건. 근데 제가 슬슬 던지는 것 같은데 그라가? 뭔가 그라가 아까부터 죽으러 가는데 계속? 옆에 오른도 놀고 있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서 있어 볼까 앞에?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가세요? 손으로 때려 죽여. 손으로 때려 죽여. 할 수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뜨거워!
없습니다. 소환사의
<laughs> 아니 저렇게까지 하셨는데 안 죽이기엔 조금 그렇잖아.